내일은 크리스마스죠. 특별한 날이지만 누군가는 평소처럼 일터를 지키고 일상을 이어가는 시민들의 하루도 계속됩니다. 성탄절을 맞아 지역 곳곳에서는 서로의 노고를 돌아보며 위로하는 작지만 따뜻한 풍경들이 이어졌습니다. 최다훈 기자입니다.
흰 촛불을 든 아기 천사 백사십 명이 소방서 앞에 모였습니다. 성탄절 앞두고 올 한해 고생한 소방관들에게 작은 공연을 선물하기 위해서입니다. 오세반 유치원 아이들은 노래와 함께 손편지를 전하며 힘찬 응원을 보냈습니다.
크리스마스에 근무하는 직원들도 있는데 그 직원들한테도 힘이 되는 것 같고 이천이십육 년에도 안전과 희망이 함께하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.
성탄절 분위기가 물씬 나는 시내버스도 시민들을 반겨줍니다. 화려한 장식과 함께 버스기사부터 산타 복장을 한 직원들이 시민들에게 즐거운 인사를 건넵니다. 반가운 인사와 함께 진행된 경품 행사에 탑승객들의 얼굴에는 환한 웃음꽃이 피어납니다.
색다르고 보기도 좋고 눈 저기 좋았어요.
목포 시내버스를 운영하는 한 회사가 성탄절을 맞아 시민들을 위한 행사를 준비한 겁니다.
뭐 올해뿐만 아니라 쭉 할 생각이고, 그리고 시민들이 이런 행사를 함으로 해서 좀 즐겁고 기쁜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.
이 밖에도 성당과 거리 곳곳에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설치됐고 도청 앞에는 눈썰매장과 스케이트장이 문을 열었습니다. 나들이에 나선 가족들은 연말을 맞아 소박한 새해 소망을 전하기도 했습니다.
내년에 이제 가족들 모두 안 아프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긴장과 불안이 이어졌던 올 한 해, 연말에 작은 온기가 이어져 내년에는 모든 국민의 얼굴에 미소가 떠오르기를 기원합니다. MBC 뉴스 최다훈입니다.